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의 사랑의 손길에 맡겨드립니다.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를 붙드네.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예수 그리스도.
내가 믿는 분,
하나님, 내가 다른 것을 믿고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분
예수님만을 믿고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예수님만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노래 대신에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대신에 전심으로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길을 갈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기에 그 인도하심에 따라 주님을 신뢰하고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살아가리 주의 약속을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 주 뜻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을 영원해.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믿는 분 예수,
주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전심으로.
우리 먼저 좀 두 가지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항상 늘 절박하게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혹시 우리가 지금 영적으로 교만하고 있기 때문 아닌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으로 믿고 있기 때문 아닌가. 그렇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이 영적으로 교만한 죄를 이 시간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이용하여 나를 만족시키고 내가 나에게 기쁨을 주는 것을 얻기 위하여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기뻐하고 만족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믿는 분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교만을 하나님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늘 항상 기도하지 않는 이유, 절박하게 부르짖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이유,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지금 영적으로 교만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영적인 교만의 아집을 이 시간 깨어 부셔주시고 무너뜨려 주시고, 그런데 하나님 없이는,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간절히 절박하게 부르짖고 주님의 발을 붙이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든 하나님을 이용하여 내가 원하는 것을 나에게 만족을 주고 나에게 기쁨을 주고 나에게 행복을 주는 거짓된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며 하나님만으로 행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시간 도와주시옵소서. 어디 낙심이 낙심되지 않도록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주님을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님만으로 인해 감사하며 주님만으로 기뻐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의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와 영적인 축복이 가득한 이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믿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내가 속한 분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의 나라와 뜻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아버지 교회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나의 뜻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낙심이 아니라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 주시옵소서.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하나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돌파할 수 있는 두려움 없는 믿음을 시간 허락하여 주시고, 상황에 낙심하며 좌절하고 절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돌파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시간 영적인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뜻이, 주님의 나라와 하나님 우리의 성도들의 삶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들 삶 가운데서 우리의 가정과 학교와 직장 가운데서 흘러넘치도록 임하게 도와주시고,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때로는 좌절하고 낙심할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없는 믿음 가운데 담대히 이 믿음의 영적인 길을 돌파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주님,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주님,
나의 하나님 완전한
그래서 우리 함께 손들고 주님을 찬양하며 나갑니다. 찬양하리 만군의 주, 찬양하리 만군의 주. 우리 삶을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치하시며 나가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존귀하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찬양하리 하리 만군의 주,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고 우리의 삶을 좌정하시는 주님, 하나님, 낙심된 마음이 절망된 마음의 소망으로 바꿔주시고 때로는 응답받지 못한 기도 가운데서 늘 깨어서 기도하며 영적인 돌파 가운데 나아가며 두려움 없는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찬양하리
주님의 나라와 나라와
주님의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이어서 기도하며 나갈 때 비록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도가 되지 응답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도와 응답되지 않는 순간 찾아오는 좌절과 절망과 영적인 다운과 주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만약 그런 자가 있다면 이 시간 그 무너진 믿음을, 무너진 마음을, 낙심된 마음을 이 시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기억하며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도와주시옵소서. 늘 기도하며 가운데 주님을 붙들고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붙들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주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뜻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주님, 주님, 주님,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우리 목소리로 한 번만 더 고백할까요? 주님의 나라와 뜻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하나님, 우리 삶 속에, 우리 주님께 사랑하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아버지 임브레이스 교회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욱더 알기를 원하고 더욱더 주님을 보기를 원하는 소망하는 주님의 자녀들의 이 고백을 주님 들어주시고, 낙심된 마음이 아니라 거룩히 살아갈 힘을 부어주시고, 상황 때문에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담대히 영적으로 돌파할 수 있는 두려움 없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거룩히 살아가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그 완전한 사랑을 기억하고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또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원하시는 주님, 무엇보다도 기도를 통하여 우리와 영적인 교제를 나누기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하나님 때문에 살아갈 수 있다는 그 소망과 그 영적인 호흡을 갈급하며 주 앞에 늘 깨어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영적인 힘과 능력을 부어주셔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움 없는 믿음 가지고 아버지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귀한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들이 올려드린 십일조와 헌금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하며 많은 교회들을 개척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하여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또한 정직하게 사용되어지는 또한 예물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지금 이 순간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